아, 안녕하세요.
뭔 소리야?
오 학년 양아이입니다. 어, Incha Church Homeschool에서 슬로우 리딩에서 한 많은 활동이 있지만 어, 저는 이번 말에 슬로우 리딩에서 시작한 어, 선교사님 책 읽기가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자기 집에 있는 선교사님 책을 한 권씩 갖고 와서 친구들끼리 돌아보고 나눔을 하고 하는 시간이었는데 저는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저희 나라에게 복음을 전해주시고 도움을 주셨다는 걸 알긴 했지만 자세한 걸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많은 선교사님 책을 읽으면서 멀고 먼 타국에 오셔서 그 당시에 자기와 아무런 상관없고 힘들고 어려웠던 조선에 와주셔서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고 교육, 의학, 복음 모든 분야로 우리나라를 도와주신, 그러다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신 선교사님들의 책을 읽으니 정말 감사했습니다. 특히 제일 기억에 남았던 토마스 선교사님 책은 어떻게 그렇게 자신의 처형을 앞두고 웃는 얼굴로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는지, 나라면 그럴 생각조차 할 수 있었겠는지 상상조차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려웠던 조선을 일으켜주시면서 복음을 전해주신 그런 감사한 분들이 아니었으면 지금 대한민국이 없을 수도, 어, 지금 나도 이 귀한 복음을 몰랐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아직은 멀리 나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줄 수는 없지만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 나중에 커서 준비를 마치면 자랑스럽게 예수님을 전하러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소망하게 되었습니다.